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특별히 이 닭고기를 가지고 좀 요리를 하고 싶다라고 요청을 좀 미리 드렸어요.
네. 오. 네, 안 그래도 무슨 이유가 있으신가 했어요.
아, 네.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가 이제 식음을 전폐한 적이 있었어요.
음. 어,
그래가지고 아, 어떻게 하지 하면서 막 고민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이 닭고기를 먹이면 생고기를 먹이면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, 생고기를? 네.
네, 그래서 일단 샀어요. 샀는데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냉동실에 한 3년을 <laughs> 놔두고 폐기를 한 게 오래 폐기했어요. 제가 먹을 수 있었으면 제가 먹었을 건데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다 버렸거든요.
아, 그치. 아, 네.
닭가슴살하고 뭐 이런 것들. 그럼 오늘의 요리는 닭고기 스테이크.
음, 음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 그럼 먼저 한 개 꺼내 보시겠어요?
요거를 한 덩어리를요.
네, 한 덩어리. 펼쳐지나요? 접혀 있는 건 없나요?
아니요, 안 펼쳐져요.
네네.
네.
그래서 펼쳐주시면 됩니다.
네.
통통한 데다가 이렇게 비스듬히 칼집을 좀 넣어주세요.
저 이 닭 생고기 자체를 처음 만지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그러면 3년 전에 진짜 그랬겠네요.
네. 아니, 그 포장해서 꺼내지도 못했어요.
어찌할 바를 몰랐겠네. 아,
일단 사긴 샀는데. 자, 네.
칼집을 다 넣으셨으면 네, 다 담으시고 소금이랑 후추, 닭고기 냄새가 날 수 있어가지고 넛맥을 살짝.
네.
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집에 있길래.
네.
어떤 향 나요?
좀 생전 맡아보지 못하는.
아,
좀 잘하지 않아요?
엄청 잘해요. <laughs>
저 되게 안정적으로 바뀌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니에요? 아닌데.
엄청 엄청 안정적이에요.
그런가요?
마늘 살짝만 익히고 넣을게요.
같이 요리 중이에요?
어머! <laughs> 마야 그 흘렸어. 엄청 엄청 안정적이.
아닌데?
그래서 양파가 투명해지면 이제 소스를 넣고 한번 살짝만 끓이면 끝이에요.
이것만 하는 것보다 훨씬 맛이 좋을 것 같아요.
병에 남으면은 아깝잖아요. 그러면 와인을 약간 넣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어제 먹다가 아차 하고 남겨왔어요.
아, 오, 많이 남기셨네요.
네. 네. 노른자를 깨트려가지고,
이렇게?
네, 그래서 그냥 닭에다가 좀 묻혀주세요.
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.
그러셔도 돼요. 아, 손에 안 묻히려고?
네. 그냥 손으로 할까?
이제 넣어보겠습니다. 손 조심하셔야 돼요.
네. 아, 나 이런 거 무서워하는데. 으아! 으아! 괜찮네.
또 얼른 또 한 개. 엄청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?
아, 제가 어렸을 때 불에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.
아, 그러면 제가 할게요.
아, 아니, 괜찮아요. 근데 뭐.
전 괜찮아서.
아궁이 같은 데 앉아있다가 엉덩이가.
아, 진짜요?
예.
지금 흉터 있어요?
어렸을 때 있었어요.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.
아,
오.
오, 완전 노릇노릇.
이야. 오, 좋다.
치킨 스테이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됐네요.
네. 빵가루하고 계란. 이것만 있으면 되네요.
네.
기대됩니다.
있다.
오.
접시가 가도 되겠죠? 약간 반 겹쳐지게. 오, 좋아요. 그리고 치즈를 여기도 좀 가게. 야채에도.
세상에.
이런 멋진 요리 완성.
이걸 내가 만들었다니.
이렇게 오늘의 요리도 완성!
완성됐습니다. 너무 뿌듯합니다. 이걸 제가 만들었습니다. <laughs>
그러니까요. 온전히 혼자.
I blew up your phone. Are you free next week? I'm hella alone. Was it me? Was it you? Was there some kind of undertone? I hate this conversation, so high on disbelief. You're running low on patience.